얼간 김준호가 지금 광고성 말고는 거의 10,000뷰, 2만 뷰예요. 이래서 되겠습니까? 김종국 유튜브 100만 뷰시나. 나 왜 10,000뷰 나오냐고.
너무 오래 쉬었죠.
아, 쉰 것도 있죠. 각자 아이템 내서 그 view수만큼 가져가는 거야, 그냥. 5만 뷰 나왔어. 10만 뷰 나왔어. 10,000뷰 나왔어. 5,000뷰 나왔어. 몇 개 50만 뷰 나왔어. 그럼 다 모아서 이 사람 가져가는 거야.
view를 다 모아요?
그럼 1등이 가져가는 거야. 그 100만 뷰 나오면 난리 나는 거지. 어? 사실 10,000뷰 나오면 10,000원이야.